덕분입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덕분입니다.
어제 부산역에서 많은 분들이 참석하고 그런 행사를 하려면 또 많은 분들이 수고를 해 주셔야 하는데, 먼저 함께 해주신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특히 우리 눈에는 보이지 않지만 분명하게 존재하고 있는 움직이는 생명체님들, 하늘, 땅, 불보살님, 또 어르신, 또 우리 아미타바님, 자, 또 모든 생명체들, 인연들께 진심으로 감사를 표현합니다. 고맙습니다. 함께 해준 덕분에 잘 할 수 있었습니다. 덕분입니다. 그리고 항상 하고 나면 돌아보고 또 정리를 잘 해서 여기서 어떤 것을 더 보완하고 또 한 발 더 가게 해야 되는지 실내반 이렇게 회의를, 실내방 회의를 요즘 카톡방에 이렇게 단체로 해놓은 것을 단톡방이라 이렇게 줄여서 부르는데, 이렇게 함께 지금 덕분반에 오히려 본부장님 하루 어제 행사에 대한 전체적인 것을 돌아보는 일들을 함께 이렇게 댓글로 써서 보완할 수 있도록 이렇게 해서 늘 한 발 더 나아가는 밑거름으로 디딤돌로 삼아서 가시면 계속 더 좋은 모습과 좋은 이렇게 행사가 되고 더 많은 나눔으로 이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항상 무엇을 했을 때, 요즘은 영어로 피드백이라 해서 다시 재현해서 돌아보고 이렇게 어떤 것을 더 해야 되는지 살피는 것, 이게 매우 중요합니다. 여러분 일상도 똑같습니다. 하루를 돌아보고 마무리 짓는 분하고 그냥 하루를 그냥 마치고 잠자는 분하고는 확실히 시간이 가면 갈수록 달라집니다. 그래서 늘 우리는 밤새 안녕할 수 있다는 생각으로 오늘을 인생의 마지막 날같이 마무리하는 습관, 돌아보는 습관 이런 것을 꼭 교육하고, 내가 내일도 숨 쉴 수 있고 나에게 기회가 주어진다면 내일은 어떤 삶을 살겠다고 이렇게 정리를 딱 하시면 하루하루가 참으로 귀한 시간으로 채워집니다. 그리고 자신은 빛나고 보람된 삶으로 성화된 삶을 살 수가 있습니다.
다시 한 번 더 눈에 보이지 않는 모든 분들에게 함께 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이제 비록 마음은 함께 했지만 몸이 오지 못한 분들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많은 분들이 이렇게 우리 전단지를 나눴을 때 그 전단지를 받아주고 또 전단지를 읽어봐주고 전단지를 고이 또 다른 분들에게 안내하고 그 전단지에 나와 있는 덕분스쿨을 유튜브로 들어가서 봐주고 또 구독해주고 이렇게 해줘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늘 부산역 지금 매달 할 것이니까 두 번째 수요일 내년 1월 9일 날 되는 것 같은데 그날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 덕분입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덕분입니다.